이번 시간에는 겨울철 운동 전 준비사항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. 신체활동을 위한 공통지침으로는 하루 모든 시간을 활동적으로 보내기, 학업 및 업무 외에 앉는 시간은 하루 두 시간 이하, 더 많이 움직이면 더 많이 건강해져요. 운동하실 때 주의하세요. 이런 경우에는 운동을 중지합니다. 혈압이 높다면 아침 운동은 하지 마세요. 당뇨가 있으시다면 공복 운동을 금지합니다. 관절염이 있다면 무리해서 운동하지 않습니다. 운동하기 전 준비하기. 첫 번째 호흡법. 먼저 바닥에 바로 눕습니다. 그 다음 누운 채로 무릎을 세운 후 코로 숨을 들이마시면서 양팔을 들어 올립니다. 그리고 입으로 숨을 내쉬면서 양팔을 내립니다. 이 동작을 천천히 세 번 반복합니다. 두 번째 몸풀기. 먼저 바닥에 바로 눕습니다. 그 다음 양팔은 머리 위로 올리고 다리는 쭉 뻗습니다. 들이쉬는 숨보다 내쉬는 숨을 최대한 길게 합니다. 이 동작을 천천히 세 번 반복합니다. 꾸준한 운동으로 건강한 생활 습관을 가져봅시다. 다음 시간에는 부위별 운동법에 대하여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